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개체 관계도는 개체형과 아, 개체 관계도는 개체형과 관계형들의 연결성, 그 mini world의 연결성을 표현한 거예요. 하나의 그림, 청사진으로. 이건 그냥 하나만 있는 건데 아까 우리 봤듯이 이런 거죠. 지금은 아, 우리 mini world가 개체형 세 개, 관계형 세 개로 표현되네. 이거, 이거 이상 다 못 찾은 거죠. 이게 다 찾은 거예요. 그럼 거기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게 이알디죠. 개체 관계도예요. 아직 데이터베이스랑 상관이 없어요. 이 개체 관계도는 일반적으로 데이터 모델링 하는데 많이 쓰여요. 관계형 디비를 설계하는 데도 쓰이지만, 그래서 복잡하게 얽혀 있는 어떤 상황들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도구로 쓰입니다. 그래서 일단 개체 관계도를 만들어내면 그 다음에 관계형 디비를 설계하는 거는 되게 쉬워집니다. 그래서 네, 여기 또 무슨 질문이 나왔네요. 잠깐만요. 어, 어, 박성훈 씨, 직사각형이 개체형이에요. 마름모는 관계형입니다. 그죠? 우리가 ER 모델링은 결론적으로 mini world에 있는 여러 개의 개체형을 찾아내고 그들 간의 관계인 관계형을 찾아내서 그거를 직사각형과 마름모로 표현한 다음에 관련 애들끼리 연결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여기, 여지껏 개체 관계도를 만드는 건 끝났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개체 관계도를 만들어 줬든 내가 만들었든 나한테 개체 관계도가 주어지면 그걸 가지고 어떻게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느냐. 요게 두 번째 장의 주요 얘기입니다. 이게 진짜 냉장고에 들어가는 정형 데이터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컵을 만드는 과정, 요, 요때 나와요. 요때. 여기는 아직 컵이 아니에요. 그냥 mini world가 이렇게 생겼어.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mini world의 주요 정보가 이렇게 생겼어. 주요 정보 표현 개체와 관계죠. 자, 그 다음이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시간에 배웠던 개체 관계도가 인풋으로 들어왔어요. 그럼 이거는 관계형 디비, 우리가 정형 데이터베이스에서 쓰는 그 컵은 아니에요. 근데 이걸 기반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요걸 인풋으로 받아서 관계형 디비 설 구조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는데 그냥 간단합니다. 첫 번째, 개체 관계도에 있는 모든 개체형을 관계형 디비 테이블로 각각 정의한다. 지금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러니까 어, 개체형으로 만들어지는 관계형 테이블은 총 세 개가 요 스텝 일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개체 관계도에 있는 개체형 각각에 대해서 관계형 테이블을 설계한다. 그럼 첫 번째 뭐예요? 학생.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니까 학생에 하나, 둘, 여섯 개, 요 속성으로 있는 여섯 개를 우리가 header로 테이블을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죠? 요렇게 여섯 개 하고 아까 우리 개체 관계도의 요 키, 키 속성을 관계형 디비의 키로 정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키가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테이블 형식, 테이블 header 형식으로 정의된 게 관계형 디비 테이블입니다. 개체형이 매핑된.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요거 쉽게 했죠? 학과도 두 개 이루어지면 되고 개설학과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루어지면 되니까 각각을 개체형으로 만들어지는 관계형 테이블 이렇게 어, 요거 학과에 대해서도 이렇게 일, 이 해가지고 학과 번호를 키로, 그 다음에 개설 과목도 이렇게 다섯 개 연결하고 어, 과목 테이블로 첫 번째 스텝에서 만듭니다. 이알디의 개체 관계도에 있는 개체형을 관계형 테이블로 정의해라. 그냥 어려운 거 아니죠? 그냥 그 개체형에 붙어 있는 속성들을 쫙 묶어서 테이블로 정의하고 키 속성 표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했더니 여기 학생, 학과, 개설 과목 요 세 개 나오죠? 그래서 세 개를 넣었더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 세 개의 관계형 스키마 테이블은 스텝 일 설계 과정 첫 번째에서 어, 개체형을 해당되는 테이블을 만든 거예요. 세 개니까 세 개 나온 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개체 관계형 테이블을 만들고, 두 번째는 아직 우리가 반영 안 한 게 개체 관계도에서 개체형을 정의했고, 근데 관계형을 반영 안 했죠. 그래서 관계형을 반영하는 게 스텝 이예요. 그죠? 자, 그래서 개체형에 대한 관계 테이블을 세 개 만들었지만 나머지 아직 우리가 관계형 디비 설계에 반영 안 한 게 요, 어, 관계형이죠. 아, 이 용어가 관계형이 많아서 좀 헷갈리겠지만 이알디에 있는 관계형은 relationship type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 어, relational database 뭐 그때는 한글 번역이 관계형 디비예요. 똑같아서 헷갈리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모델링이 안 된 요놈부터 합시다. 하나하나씩. 소속 학과예요. 소속 학과는 이미 관계형 디비로 매핑이 돼 있는 학생 개체형과 학과 개체형 이 테이블, 요 두 테이블에 요 정보를 어, 매핑하면 됩니다. 정의하면 되는데 일 대일이나 일 대 n은 별도의 테이블을 정의하지 않고요. 이렇게 됩니다. 요게 일 대일이나 일 대 n 관계형 이알디에서 여기서는 요 두 관계형 ERD 관계형에서는 공통적인 게 일 사이드죠. 일, 이 표시되어 있는데 그거를 일 사이드라 그래요. 그리고 N 사이드는 N 쪽에 표시되어 있는 거. 요게 지금 이알디면 학생이 요 소속하다라는 관계형에서 N 사이드가 되고요. 학과가 소속하다에서 일 사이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일 사이드에 있는 애를 선택을 해요. 일 사이드에 있는 키 속성, 학과 번호죠. 다른 속성도 있지만 키 속성만 선택을 해서 그거를 N 사이드의 학생 테이블에 추가. ERD 말고 요게 지금 요 학과와 학생이 매핑돼 있죠, 이미 아까. 그죠? 세 개 중에 하나가 일 사이드가 학생 테이블이었고 학과 테이블이었고 요게 N 사이드가 학생 테이블이었으니까 일 사이드 테이블의 학과 번호를 복제해다가 요 학생 테이블 N 사이드죠. 요, 요 테이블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었는데 학과 번호를 복제해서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하라는 거예요. 속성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요 속성, 소속하다는 요 소속하다라는 관계형을 의미하는 거니까 소속학과라는 속성명으로 추가하시면 요 추가된 속성이 바로 요 관계형의 정보를 여기다 저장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나요? 질문 혹시 있어요? 요거 잘 이해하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되세요. 이게 뭐냐면 어, 아까 우리가 잠깐 봤던 소속 학과, 그죠? A라는 학과에 소속 학생들이 쫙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 사이드예요. 특정 학과에 N명의 학생이 있잖아요. 그럼 그 소속하는 정보를 어딘가 요 두 테이블에 표시를 해야 돼요. 근데 아직 없죠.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있는 거는 여기다가 속성을 하나 넣어서 소속 학생들, 소속 학과가 아니라 학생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가 새로 하나 만들어서 소속 학과를 만들 수 있는데 소속 학생을 넣으면 이게 하나 값이 아니라 뭐 컴퓨터과학과 백 명이에요. 백 명이 쫙 나와야 되니까 되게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불합리하다. 이 정보가 컴퓨터과학과 하나, 로우가 하나인데. 그래서 근데 반면에 이쪽은 모든 학생이 하나의 로우잖아요. 하나의 레코드. 그래서 거기에 속속 어, 학과를 그 자신의 소속 학과를 넣으면 되게 하나의 값만 여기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일 사이드의 요 키 속성을 여기다가 넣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요게 연결고리를 요 안에다가 표시할 수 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어려워요? 네, 이건 제가 최대한 욕심을 부린 거라 이것까지는 시험에 안 나요. 그냥 ERD 정도는 날 거고요. 이알디를 관계형 디비로 표시하는 거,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너무 교양으로 어렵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시험에는 안 낼 겁니다. 관계형 디비 스키마를 만드시오는. 그렇지만 요 이알디를 그리는 것까지는 되게 쉬워요. 어, 그래서 쉽게 나오는데 요 부분은 배워 놓으시면 좋고 시험에는 안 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그게 다예요. 지금 요, 요 개체형이 매핑된 거에서 다시 얘기 드리면 학생이 소속 학과, 그러니까 요 속성을 카피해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끝났어요, 매핑이. 그러면 똑같이 일 대 n이 어떤 게 있나요? 지금 우리가 요 개설, 개설학과 요거가 또 일 대 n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일 사이드에 있는 키 속성을 복사해다가 n 사이드 테이블에 복제해 놓는다. 그죠? 그래서 요게 똑같아요. 일 사이드는 소속학과, 요거를 복사해다가 요, 여기 있는 거죠. 얘가 매핑된 관계형 디비에 요거, 요거를 n 사이드에 복제해 놓는다. 여기다 넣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 어느 그 각 과목이 어느 학과 소속이냐, 이것도 일 대 n이죠. 학과가 결정이 나면 학과 과목이 나오니까. 그래서 n 사이드에 일 사이드 걸 집어넣고 끝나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공식처럼 여러분들이 외우셔도 돼요. 이거 컴퓨터가 이렇게 해줍니다, 사실은. 그래서 일 대 n 이해됐죠? 일 대 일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양쪽이 다 일이니까 어떤 거 해도 상관없어요. 일 사이드 거를 키를 가져다가 또 다른 일 사이드의 속성으로 정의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걸 그냥 복잡하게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이해하려고 그러세요. 그러면 학과가 개설하는 과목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정보, 개설하다는 정보를 학과 이름에 넣, 학과에다 넣는 게 낫지, 과목에 넣는 게 낫지, 과목에 넣는 게 낫죠. 과목이라는 레코드에 하나의 값으로 들어가면 연결고리를 표현하니까. 그죠? 안 그러면 여기 학과 정보에다가 뭐 과목 정보가 쫙 여러 개 나와야 되니까 불합리합니다. 깨끗하게 넣으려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질문 혹시 있나요? 네, 여기 질문이 있네요. 네, 일 사이드도 일 사이드 둘 중에 아무거나 카피해서 넣으시면 돼요. 대신 이알디는 위에 있는 마름모와 직사각형이고 관계형 디비 스키마는 아래에 있는 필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저거를 어, 관계형 디비에다가 알려주면 그 컵을 만듭니다. 정형 컵을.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약간 어렵죠? 예. 예. 근데 이 정도 이해하시면 그 다음부터 데이터들 이해하시기 편합니다. 약간, 아, 좀. 자, 그래서 그럼 나머지 요거 M 대 N은 어떻게 할 거냐? 자, 얘는 새로운 룰입니다. 일 대일, 일 대 N은 좀 쉬웠어요. 별도로 뭐 테이블을 안 만들어도 됐는데 M 대 N은 방법이 없습니다. 독립적인 테이블 하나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M 대 N이고, 어, 학생이 과목에서 받은 학점, 얘는 요, 어, 관계형의 속성입니다. 그럼 얘도 속성 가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요 관계형을 관계형 디비로 맞추려면 요 속성 하나만 있는 거 일단 만들어요.
그죠? 테이블 하나만 있는 거 일단 자기 거 속성 집어넣고요. 속성이 없으면 없죠, 지금. 근데 속성이 하나 있으니까 학점이란 속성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아까, 아까 룰하고 똑같아요. 양쪽에 키 속성을 가져옵니다. 이쪽에 키 속성 가져와서 넣고 이쪽에 키 속성 가져와서 넣어요. 그러면 학번과 과목번호, 학점 이렇게 되죠. 요게 학번 가져오고 과목번호 가져오면 이렇게 되죠. 요게 수강 과목 스키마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게 이렇게 다섯 개의 테이블로 끝나요. 그러니까 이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아요. 여기서 보면 자기가 가진 속성 넣고요. 이게 M 대 N이잖아요. 그럼 여기 양쪽 편에서 키 속성을 하나씩 가져와요. 하나씩. 그래서 여기 붙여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 편에 학번을 긁어 온 거고, 두 번째는 이쪽 편에서 과목번호를 긁어 와서 수강하다는 속성 세 개짜리 테이블이 되죠. 예, 이렇게 하시면 M 대 N이 끝나게 돼요. 그러니까 별도 테이블을 하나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뭐 이것도 의미적으로 보시면 뒤에 지금 요거까지 다 돼서 총 우리가 지금 요 스키마에는 몇 개가 생기냐? 하나, 둘, 셋, 개체형의 세 개, 일 대 N, 일 대 N은 별도 테이블 안 만들어지니까 M 대 N의 하나, 그래서 총 요렇게 어, 네 개 테이블이 만들어지죠. 네 개 테이블. 그래서 요게 relationship M 대 N으로 만들어진 거고, 얘는 개체형에다가 일 대 N relation 타입이 들어간 겁니다. 요게 최종 스키마예요. 완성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스키마고요. 이렇게 된 거를 이제 데이터를 넣으면 물을, 이게 지금 물을 넣는 통이잖아요. 그릇, 컵. 여기에 이제 사람의 실제 데이터를 넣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학과 테이블, 이게 다는 아니지만 예제죠. 학과 번호, 그 다음에 학번, 이름 쫙 해서 넣고, 그 다음에 이게 소속 학과죠. 어떻게 돼요? 요 김동재는 디 공공일이 소속학과니까 소속학과로 가서 보면 디 공공일이 컴퓨터과학과라는 걸 알죠. 그래서 한재우까지는 컴퓨터과, 기, 예, 김윤정은 디 공공구죠. 여기 가서 디 공공구는 경영학과. 이렇게 서로 연결된 거를 테이블끼리 이렇게 연결된 거를 relationship 타입으로 연결시켜서 보는 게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예요. 마찬가지로 뒤에 가면, 아이고야, 예, 요게 여기 있죠? 수강 과목 그래가지고 학번, 학, 어, 과목 번호, 학점. 그러니까 이 학생이 요 과목에서 A 맞았어. 뭐 이런 거죠.
그다음에 과목 테이블, 이것도 과목 번호, 과목에 대한 정보, 개설 학과 정보가 아까 일 대 n이었죠. 이것도 디 공공일이 컴서과학과예요. 글로 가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키, 키 속성끼리 서로 다른 개체의 키 속성으로 관계형을, relationship type의 정보를 표현해서 겉으로 볼 때는 어, 정형의 테이블이지만 레코드들끼리 이렇게 동일한 애들끼리 결합을 할 수 있는 그런 디비가 결합해서 연결해 볼 수 있는 그런 디비가 관계형입니다. 데이-, 어, 학과 이름은 키 속성이 되면 두 개가 다 키 속성일 수 있죠. 동일한 학과 이름을 안 만든다는 가정하에 그럼 둘 중에 하나를 넣으시면 돼요. 네, 설계자가 정합니다. 키 속성은 여러 개 있을 수 있으니까 주민번호와 학번이 있어. 내가 학생에 대해서 학번을 넣을 건지 주민번호를 넣을 건지 내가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관계형 디비 이게 컵을 만든 거고요. 물을 담는 냉장고에 넣기 위한 컵을 만든 거고, 요 스키마를 냉장고한테 알려주면 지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요. 디비엠에스가. 아, 테이블 스키마. 요게 이제 에스큐엘 문으로 만들어주는 언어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이터들도 에스큐엘 문으로 넣고 빼고를 합니다. 검색도 하고. 예. 에스큐엘 문 좀 이따 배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응용 프로그램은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걸 꺼내 보는 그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